네, 지하철 신당역을 이용한다면 이 편의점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실의에 빠져있던 이들에게 삶의 희망을 되찾게 해준 특별한 편의점이 있다고 하는데요. 내일스토어라고 하는 이름의 편의점을 임세혁 기자가 소개합니다.
지하철역에 위치한 한 편의점입니다. 겉보기에는 일반 편의점과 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 이 편의점은 특별한 의미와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. 바로 기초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 일할 수 있도록 구청과 지역자활센터가 만든 편의점이기 때문입니다. 이른바 내일스토어, 내 일을 통한 행복한 내일이라는 뜻의 이름입니다.
현재 코로나와 지금 일자리 사정이 굉장히 안 좋은 측면으로 저소득층들이 더 고통받고 있습니다. 성동구에서는 더 좋은 일자리, 더 소득이 많은 일자리를 창출해서 저소득층들의 소득 보전, 소득 보전을 하고.
내일스토어 개점에 들어간 예산은 사천구백여만 원. 이 편의점이 새로 생김으로 해서 삶의 희망을 잃었던 구민 여섯 명이 새 일자리를 찾았습니다. 월급은 일반 편의점 알바와 크게 다르진 않지만 새로 정부치고 일할 수 있는 곳이 생겨 그저 고마운 마음이 들 뿐입니다.
작년까지는 이제 자영업을 했었는데 그 경기도 어렵고 너무 어렵기 때문에 또 이런 지역 사업이 있으니까 또 저희같이 또 실직자들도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그 마음에 감사하게 그냥 일하고 있습니다.
실의에 빠졌던 이들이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희망의 둥지가 되어주고 있는 내일스토어. 성동구는 지난해 팔월에도 신분당선 강남역에 일 호점을 열어 일곱 명이 새 일자리를 얻은 바 있습니다. 현재 삼 호점 개점도 검토 중입니다. B tv 뉴스 임세혁입니다.